거품이 안 보이냐?
당신에게 루트가 존재합니다. 파란 두건을 쓴 사람에게 말을 믿고 계속 앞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파란 두건을 쓴 사람의 말을 믿지 않고 다른 길로 걸어 여행을 즐길 것인지 선택해야만 합니다. 크롱님, 이리 와봐요.
왜?
한번 죽어요. 이쪽으로 가면 그자가 말한 탑으로 갈 수 있을 것 같다.
뒤질라고 이 새끼가.
다른 곳으로 연결된 곳이다. 이쪽으로 가서 여행을 계속 즐길 수 있을 것 같다.
오, 잠깐만, 여기 인벤 세이브가 돼 있는데?
네?
자, 여러분, 두 갈래 길이 있어요.
당연히 오른쪽?
오른쪽 탑 가요, 탑?
어, 어디로 가지? 일로 갑시다.
탑 갈래? 아니면 여행 갈래요?
일로 갑시다.
오케이, 탑, 탑.
나 같으면 모험을 즐기겠어.
아, 그럴까요? 아, 지금 back, back,
아, 혼자 가요, 혼자 가요. 아, 뭐야.
알았어, 나 혼자 갈게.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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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이랬다 저랬다야.
에베베, 에베베.
새끼가 해봐. 나 같으면 시련을 받으러 가겠어.
아, 뭐야!
아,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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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laughs>
빨리, 빨리 뒤로 와.
빨리 저기, 빨리 저기. 뭐. 여기, 여기, 여기.
따라와!
오케이, 끝, 끝. 어서오세요. 시련의 탑으로.
아이.
시련의 탑으로.
시련의 탑으로.
안녕, 양아? 내가 양말을 배웠어. 봐봐.
어서오세요.
매, 매. 이쪽으로 가면 된대.
뭐래요?
네.
네?
이쪽으로 가면 된대. 양들이 똑똑하네. 지구 종말도 알고 있고.
이하님.
네?
손에 든 거 뭐예요? 빨리 내놔요.
이거? 씨앗.
제.
뭔가 크다.
아싸, 나 못 먹었어.
뭐 하는 곳이지? 앞으로 가보자.
나 엄청 빠르지?
에레레레레, 에레레, 밀어줄게, 밀어줄게. 아!
쓰레기. 넌 나 못 쫓아와.
그거 같이 가요.
아, 버려, 버려.
나는 무려 신속 투구.
폐가인 것 같다. 아무 강부들이 휴식처로 쓰이던 것 같은데. 책 있다. PW? 패스워드에 대한 힌트. 이 책을 발견한 집의 꽃의 개수. 아, 또 꽃타령인데?
아씨.
노란 꽃 하나. <laughs> 노란 꽃 두 개.
어, 참.
이리 올라가.
그럼 저거 꼭, 꼭 해요.
오케이.
아이, 폐가. 저거 위에 거 캘게요.
정말 머네요.
말 걸어와요.
노란 꽃 두 개. 여기서 죽이면 그냥 훅 가는 거예요.
후가
괜찮아. 포션 하고 7개 더 있어.
1분 더 죽으면 되겠네, 그러면.
<laughs> 거짓말이지.
7번 더 죽어.
거짓말이지.
여러분 빨리 와요.
응?
아니, 가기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이거? 네가 죽어왔어?
이하님 왔네. 이하님 왔는데?
신속도 없어서 어떻게 힘들게 갔을까? 얘 똑똑하네.
힘들어요.
<laughs> 패스워드? 폐광. 좀 쳤어?
아니, 아니. <laughs> 꽃 심으려고.
이봐, 인간! 결국은 내 말대로 그 탑에 가려는 건가? 좋은 선택을 한 걸세. 자넨 그 표정을 보니 내 목소리가 들려 많이 놀란 모양이군. 쳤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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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또 걸어보고 싶어요? 놀랄 거 없어. 난 그저 자네가 걱정돼 그 탑까지만 안내하려고 한 거니까. 아, 한 거니까. 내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는 알려고 하지 말게나. 이곳은 오래된 폐광이라네. 폐광이라 문은 닫혀있지만 패스워드를 입력하면 이곳에 나갈 수 있을 것이세. 행운을 비네.
힘들어 뒤지겠네.
열심히 자랐어요. 3.
뭐 하라고?
주위에서 책을 찾아보도록 하자. 나갈 수 있는 길은 이곳밖에 없는 것 같다. 책 찾아요!
책 찾아, 책.
책 찾아요. 책, 책, 책.
여기 상자, 여기 상자 있다, 여기 상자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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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이게 너무 높은데? 내 키로는 안 돼.
내가 꺼냈어. 하하.
안다. 책 줘요. 어딨냐?
쳤어.
크롱님, 읽어요.
응? <clears throat> 왜? 패스워드에 대한 힌트. 머리에선 이것이라는 벌레가 생긴다. 예전에 없어졌다고 하였지만 최근 들어 부모님들이 바쁘셔서 제대로 씻지 않은 아이들이 생겨나기 시작하면서 동시에 이것도 생겨났다고 한다. 루안 신문.
줘봐요.
씻지 않는 놈 새끼들한테.
이게 힌트인데? 머리에선 이것이라는 벌레가 생긴다. 그거잖아. 이.
어,
이가 생기잖아. 그럼 이네.
더러운 새끼들.
그럼 책 더 찾아요.
솔직히 머리에 비듬 엄청 많고 이 있는 애들 극혐 인정?
아, 미안해.
인정. 본인 까는 건지 어떻게 알았지? 똑똑한데?
미안해? 걸어오고 싶어요? 빨리 내놔요. 이분 칼 만들었는데?
저건 OP 뺐어요? 저건 OP는 뺐어?
아니, 그냥 나무로 캐서 막 조각대 만들어서 칼 만드는데?
야, 뒤가 훅 까는 거야, 진짜로.
살려줘요.
빨리, 빨리 책 찾아요.
아, 안 좋죠, 안 좋아.
빨리 책 찾아.
야님, 이리 와봐요. 제가, 이리 와봐요.
어디, 어디?
이거 올라갈 수 있어요?
크롱님.
뭐야? 또 뭐야? 또 뭐, 둘이 뭐?
아, 이거 올라갈 수 있냐고.
어, 이거요?
나 지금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둘이 어딨어?
실력 검증, 이거 집안.
아,
올라왔는데요?
올라갈 수 있어요?
네.
대단한데?
님만 못 올라간 거예요.
아, 올라갈 수 있다.
이거 엄청 쉬운데요?
님 뭐예요?
<laughs> 간단하구만.
이러면, 이런, 귀찮아. 빨리 책 찾아요, 여러분.
책 찾아, 책.
빨리 책 찾아요. 빨리 다음 진행해야죠.
비밀번호 몇 짜리야?
몰라요. 그거 비밀번호에 대한 답 없었어요.
답 없네. 여기 상자 있다.
그거 깬 거 아니에요?
있는데? 패스워드 2.
아,
읽어봐요.
읽어줄게요.
네.
패스워드에 대한 힌트. 이 패스워드는 1부터 10의 숫자 중 사람이 가장 많이 헷갈려하는 숫자이다.
6.
이곳에 패스워드가 두 개가 존재한다. 69
음?
96 96 96
아닌데요? 아닌데?
9랑 6.
아닌데?
두 개야. 우선 두 개인 건 확실해.
더 있나?
2는 뭐야? 3은 뭐야? 3.
3 아까 찾은 거요.
그럼 1은요?
우선 이거 책 갖고 있어. 이 책 갖고 있어. 던졌어. 던졌어.
패스워드 2, 3, 3개.
야마카시.
아까 저,
여기 상자 여기 있다.
아, 이런.
오,
여기 있어. 봐봐, 여기 봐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와, 이거 어떻게 올라갔어요?
여기 있어. 와. 여기 야마카시 하다 올라왔어.
다시 올라가봐요, 거기로.
오케이, 봐봐요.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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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 거기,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갔어요? 여기 위 어떻게 올라갔어?
응?
아, 여기 길 있구나. 읽어요.
패스워드에 대한 힌트. 일본에선 여자들이 주로 맛있다라는 표현을 떼떼떼땡이라고 한다. 떼떼떼떼 들어갈 단어 중 앞에 단어가 패스워드이다.
다시 읽어봐요. 천천히.
일본에선 여자들이 주로 맛있다라는 표현을 무엇이라고 한다.
기모찌.
무엇에 들어갈 단어 중
카와이.
앞에 단어가 패스워드.
카. 카와이 아닌데? 카와이 귀엽다잖아요.
오야시. 오오오오오오.
오! 오이시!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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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센데?
오이시 어떻게 알았어요?
우와.
몰라요. 그냥 아는 일본어 막 짓거린 거예요.
에이. 아니, 일본어가 그게 <laughs> 표지판 부러졌는데?
아, 이거 계산 오류인가?
폐강인 듯하다. 여행치고 너무 위험하다. 일단 조심히 건너자. 왼쪽에 세이브 포인트가 있습니다.
크롭.
아이.
아, 둘이 또 그딴 말 하지 마요. 저 왕따 시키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에네네네네네네.
잠깐, 여기 뭐 있는데?
이게 뭐지?
여러분 자요. 다 자요.
쿨쿨. 쿨쿨.
잘 자요.
또 코 골지 말고. 아, 시끄러워 진짜.
폐활량 맛이 <laughs> 힘들어 죽겠네.
으짜, 으짜. 빨리 와요. 꺼. 으, 아, 안녕. 심각해.
이 인벤 세이브 좋다.
어, 나도 아파.
잠깐만. 말도 안 돼. 여기 홈셋 없어요, 홈셋?
아, 말도 안 돼. 여러분 빨리 제대로 해요. 아, 점프맵 왜 있는 거야?
넘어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말도 안 돼. 새끼손가락 엄청 아파. 아, 잠깐만.
아,
야, 누가 에센셜 빼라 했어.
와,
어? 이런.
아, 진짜.
이것 때문에 에센셜 빼라 한 거 아니야?
와, 와,
아, 진짜. 그 새끼, 진짜. 아, 이거, 제작자 이름 뭐였지?
루안.
와,
내가 마인애플은 종결하거든?
빨리 와요, 빨리. 이하님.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돌.
와, 와.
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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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요.
이거 부르지도 못해.
잘해, 잘해. 아, 망했다.
어허허. 대단한 사내.
망했다.
안 돼! 안 돼! 아, 진짜.
에, 망했다.
잠깐만. 아, 뒤질래요?
왜요? 저 안 쳤는데?
뭐야, 쳤어. <laughs> 뒤질래요?
나 지금 오는데요?
이거 말 끝내도 안 보여?
아, 여러분 저기 앞에 다이아 있어요, 근데.
다이아?
안 돼!
네.
살려,
다이아!
우리 점프맵 못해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아,
내가 밖에서 좀 갖고 올게.
저 밖에 나무 캐고 와봐요.
그러려고 내가 지금 막 나왔어.
아, 여기 세이브존에 나무 있잖아요.
나무 저거 한 개 캐면 한 개밖에 안 나오잖아.
어,
준비해왔어.
이하님 살려줘요.
난이도가 너무 쉬워졌는데요?
안 돼!
<laughs>
<laughs> 안 돼, 살려줘!
아, 이하님 뭐예요? 에, 불타요! 집 불타요!
괜찮아요.
에, 집 불타요!
곧 갈 거야.
님도 불타요!
아, 나 치지 마!
불 꺼줄게요! 불 꺼줄게요! 어, 꺼졌다.
꼼수, 꼼수, 꼼수.
좀 막 돌칼, 아, 뜨거. 여러분, 빨리, 빨리 제대로 하죠.
꼼수, 꼼수.
이거 안 되겠네.
우리 프로 깬 사람들이잖아. 왜 그래, 아마추어 같이.
맞아. <laughs>
아, 맞아, 우리. 음.
맞다, 그랬었지.
여러분, 점프맵 연습 좀 합시다. 각자.
에이, 우리처럼 잘하는 사람 또 어딨어.
각자.
나 벌써 다 건너왔지.
아, 야, 이 새끼야. 저, 왜 여기는 흙 설치 안 해.
거기 어떻게 써? 잠깐, 여기 또 있는데?
아, 몰라, 몰라. 빨리 스무스하게 빨리 깨자. 난이도가 엄청 쉬워졌는데?
설마 이것도. 아, 당연하지. 이거 원래 이지 난이도인데.
아하.
야니, 나무 좀 있어요?
아니, 없어요.
나무 블럭, 나무 블럭.
아니, 없어요.
원목 말고 딴 것도 괜찮아요. 그냥 나무 줘봐요.
여긴 뭐지? 아, 잠만! <laughs> 여기 뭐야?
아, 나무 있으면 빨리 줘봐요.
페이크 봐!
나무 있으면 빨리 줘봐요.
없는데, 진짜?
빨리 제대로 할게요. 여러분, 어서오세요.
<laughs>
죄송해요.
아, 나 OP도 없어.
여러분, 다 이렇게 먹고 사는 겁니다. 괜찮아요.
아, 진짜 점프맵 못해요.
잠깐만. 아, 뒤질래요?
죄송해요.
아니네. 내가 혼자 넘어진 거네. 나 끝까지 왔는데 넘어졌어.
으짜,
따세!
짜, 으짜, 으짜. 여러분 어디에요?
아, 이거 좀 심각한데요?
어, 뭐야, 깜짝이야.
여기 뭐지? 야, 잠만. 아, 잠만, 이거 아니잖아. 여러분!
네.
잠만요. 저기다가 세이브 포인트 만들고 올게요. 세이브 포인트 만들러 go go. 여러분 다 넘어와요. 세이브 포인트 만들어 놓고 있을게요.
금방 갈게.
하나, 둘, 셋. 여러분 저 집 불 끄고 와요.
불 왜 끄고 와야 돼?
집 타고 있어요.
아니요, 기분 탓입니다.
안 꺼도 되잖아.
아, 그래요? 뭐야, 밤인데? 쿨쿨쿨. 나의 계획은 성공적이다.
우와, 다 탄다.
아, 뭐야? 여러분 빨리 와요. 여러분 빨리 빨리 빨리. 쉽잖아 솔직히. 빨리 빨리.
아이, 이거 이 정도 그냥 빠르게 깨면 되지.
저분 왜 언제 곡괭이 만들었대?
에?
님 여기서 캐지 말라 했어요.
누가?
제작자가.
님, 기분 탓입니다.
이거 다이아 손으로 캐면 나오나?
나무는 캐도 돼. 이제
<laughs>
벌목, 벌목, 벌목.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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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이아 밑에도 있었는데. 빨리 빨리 빨리.
못 캐고 있지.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뛰어 뛰어. 이야 뛰어.
아람이 어디 있는데 나 보여요?
이야 뛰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어서 오세요. 빨리 뛰어 뛰어 뛰어.
에레레레레.
뛰어 뛰어. 뛰어. 이쪽 뛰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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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크롱님 어디에요?
깨는 거 껌이. 금방 가요.
아, 님만 오면 돼요.
원래?
<laughs>
내가 앞으로 이런 또 상황이 나올까봐 미리 준비를 좀 해놨어요.
야님 그러면 못 써. 야님 그러면 못 써. <laughs> 그러면 못 써.
하나, 때리지 마요.
그러면 못 써. 아, 푸시면 안 돼.
때리지 마요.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이거 난이도 왜 이래요? 이거 난이도 왜 이래?
아, 님 죽고 싶어요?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요.
님들 거기 뒤에 또 있어요.
네? 알아요. 그냥 빨리 와요. 세이브하러 가죠. 어서 오세요.
오, 잠깐만. 오,
빨리요, 빨리, 빨리. 빨리.
이거 실수 없으면 죽을 뻔했네.
여러분 한번 자요.
이거 나무 항상 구겨놔요.
아, 코 골지 말라니까.
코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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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골.
빨리, 빨리 누워요. 저희가 시청자 참여는 아직 안 하고 있어요.
저희랑 같이 하고 싶으시면 저희 바프리카 홈페이지 가셔서 고용 멤버 신청하시면은 뽑히시면 같이 할 수 있어요.
아니고. 아이.
와, 진짜 이건 쓰레기다. 그냥 한 칸 뛰기인데?
<laughs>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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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이하님 나와요. 이하님, 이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나무 많이 준비해놨어.
아, 야, 우리 대빵 누님께서 저렇게 하시는데 뭐 어떡했어.
잠깐만.
아,
신속 너무 강력했어.
저 방송국 가셔서 고멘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 그대로 신청하시면 돼요. 그럼 제가 방송 끝나고 연락드릴게요.
바로 연락드립니다.
아, 죽었어요.
아,
아지매!
아즈메.
에?
빨리 와.
바로 훅 가버리네.
야, 나도 훅 갔어. 미안해.
<laughs> 빡대가리들.
저기 다섯 칸, 누가 침대 부셨어요?
그러니까 항상 블록을 한 세트 이상 준비해.
누가 침대 부셨어?
저 아니에요.
누가 침대 부셨어?
레알?
나 진짜 아니야. 아, 침대 그대로 있는데요?
그래서 내가 뭘 했어?
<laughs> 살려줘. 어? 아, 이 크롱님!
어쩌라고.
<laughs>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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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laughs> 그런 최고.
아, 크롱님!
<laughs> 아니, 뭐하는 짓이야. 빡대가리 아니야? <laughs> 아이고, 훅 갈 뻔. 아, 잠깐, 잠깐, 잠깐.
아이고.
아람, 아람, 아람.
예, 예, 예.
이거 좀 챙겨놔.
아, 드디어 주는 거예요?
아이, 이거, 그리고 이하님.
뭐?
이거 좀 챙겨놔요.
어디지?
여러분, 길 어디에요, 그래서?
나도 한 개밖에 안 남았어. 자, 이거, 그리고 이거 챙겨놔. 이거 챙겨놔.
여러분, 길 여긴데요?
자, 돌 캐놔, 돌. 나중에 돌 캐, 어?
길 여긴데? 길 여긴데?
아, 안 걸린다. 여러분, 이제 이럴 줄 알고 블럭 한 세트 준비해놨어요.
여러분, 여러분, 자요, 자요.
우와!
우리 자요. 또 자요. 또 자요, 또 자요.
아이고, 쿨쿨.
또, 이하님 자요.
자요?
그러다 뒤집어 훅 가는 거예요.
이하님 빨리 누워요. 우리 자고 싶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만 걸어요, 크오.
메론빵님 왜요?
네.
갑시다. 아, 나 침대 부셔져.
아, 잠깐만, 아.
<laughs> 저,
있어요.
진짜 제 새끼손가락이 장애인이라서 안 돼요.
아무것도 아니래요.
아, 바보 아니야?
뭘, 시청,
<laughs>
아, 참.
바보라 했어요, 지금?
뭐가 어쩌라고.
이런 싹 바가지 없는.
어? 곧 뒤져도 한 명 똑바로 했어.
와.
아유.
너무 편하게 하는데, 우리?
아유, 점프해 고수, 점프해 고수.
아, 죄송합니다. 사발, 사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이렇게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에요.
뭐래, 뭐래, 뭐가.
죄송합니다.
가자, 카트 타고 가자.
죄송합니다.
갑시다. 죄송해요.
이야.
와, 올라, 와!
<laughs> 다시 가.
어, 뭐야. <laughs> 안 돼!
다시 가.
안 돼!
야, 뭐야!
그래서 저분 이름이 이하로 지은 거예요.
안 돼.
다시 가. 다시 가.
뒤질래, 진짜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뭐 하십니까, 여러분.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너 꺼져!
알았어, 안 할게.
안녕.
아, 진짜 왜 그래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아, 진짜, 진짜.
안 할게, 안 할게.
진짜 이거.
아, 진짜 안 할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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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와.
빨리 와요.
아, 정말.
10초 안에 안 오면 한 번 더 함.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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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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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10, 5,
<laughs> 뭐. 그 앞으로 눌러, 앞으로 눌러, 앞으로 눌러.
아니, 이거, 가지고.
어디가? <laughs> 저분 이상해요.
아,
야니, 빨리 와, 빨리.
어디, 헷갈렸어.
빨리, 빨리.
리얼 노답.
너무 느리네.
와, 됐다.
나 왜 신속포션 두 개 있지?
오,
앞으로 갑시다. 폐광을 다행히 빠져나왔다. 탑까지 간 게 이렇게 힘들 줄이야. 여러분 신속 빨아요.
말았어요.
갑시다.
가자.
커다란 협곡이다. 하지만 협곡치고 이상하게 생겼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너무 서더니 머리 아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나가서 왼쪽.
당연히,
오케이 왼쪽.
왼쪽.
왜, 어, <laughs>
<laughs> 왼쪽 왼쪽.
아니야, 저기 소가 있어, 안 돼.
아니야 왼쪽.
아니, 소가 있어, 안 돼.
아니야, 여기.
뭐 있는데?
자, 이제 여성 먼저.
아, 살았어. 아, 부시지 말라고 그런 거. 아, 빨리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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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레레,
아, 자, 빨리 버려. 진짜 재미없게 하기.
네가 먹었어, 네가 먹었어.
아, 재미없게 하지 말고 빨리 버려 그거 곡괭이.
기다려봐. 이거 좀 깔고, 이거 좀 깔고 버려야지.
아, 진짜 버려. 아, 둘 다 버려요.
퇴, 알았어.
헐. 헐, 저기 닭 있어요.
재미없게 하지 말고.
크롱님, 저기 닭.
네?
꼭꼭.
닭, 닭 불쌍해.
꼭꼭.
크롱님 빨리 구하고 와요.
알았어.
빨리 구해줘요.
털.
갔다 와.
나 블럭 한 세트 있어, 괜찮아.
괜찮아. 알았어, 갔다 와.
싫어. 안 구해주고 갈 거야.
아이, 갑시다. 고고. 아, 뭐야 이거.
그냥 뺑뺑이 도는 거 아니야?
뭐야?
밑에 뭔가 이상한데?
와, 심각한데요, 여기?
우와, 뭐야. 이리 와봐.
아, 나와 안 보여. 신속 버렸어요. 예. 재미없게 될까봐. 아, 뭐지 이거?
와, 심각하다.
내가 왼쪽으로 가기 싫다 했지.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똑같을 것 같아.
응,
아, 오른쪽은 아예 길이 없었을걸?
전혀 아니야.
아니야, 똑같았을 것 같아. 아, 뭐라니?
같았을 것 같은데.
똑같았을걸?
와, 신속 끝났어. 아, 씨.
여기, 길.
괜찮아, 나 지금 2개 남았어.
아, 그거 막 먹지 마요.
안 마셔. 없어, 사실.
뭐지? 여러분.
와,
이거.
왠지
어, 꼬꼬다! 꼬꼬!
어디?
꼬꼬야, 꼬꼬야.
꼬꼬! 팔 짧아.
언니야, 구해줄게.
팔 짧아.
여러분, 아,
에, 나 꼈어, 나 꼈어, 꼈어, 꼈어.
갔다 올게.
아.
언니야, 구해, 어,
둘 다 그 블럭은 어디다 놔뒀지?
잘 가. 잘 가.
님, 그 곡괭이 버려요, 이하님.
빠빠.
말 곡괭이 버려.
야, 야, 너 너무 잘 탄다.
알았어, 알았어.
갑시다, 여러분.
버렸어요.
이 닭도 날 수 있네.
제가 방송 끝나고 확인 연락드릴게요. 스카이프로.
여러분 빨리 와요.
빨리 go.
또 내려가야 돼요.
아, 심각하다.
리얼, 뭐,
역시 탈출맵.
이거는 막 뭐냐 스토리가 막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스카이프 IMM으로 연락드릴게요.
답이 없어.
아니면 아프리카 쪽지로 드리던지 해드릴게요.
나 스카이프를 할 거니까 자면 안 돼. 기다려.
뭘 자면 안 돼. 내일 확인하면 되지. 자도.
어딨어, 어딨어, 어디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올라, 내,
여러분, 아니야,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요?
이쪽으로, 이쪽.
내려가지 마. 어서오세요. 이쪽, 이쪽, 이쪽. 여러분! 막힌 건가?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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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아, 진짜 내가 내려가자 했지.
<laughs> 빠꾸, 빠꾸. 빠꾸, 빠꾸, 빠꾸. 얘니 빠꾸. 내려가야 돼. 그거, 그 게시판에 스카이프 아이디 적는 데 있어요. 거기다 적어주세요. 게시판에다가. 여러분, 이쪽, 이쪽.
그냥 고민 신청이라 써놓으면 돼요.
빨리 와요, 빨리, 빨리, 빨리.
아, 이거 리얼 신속 필요해. 뭐야. 아.
길을 찾아라.
아.
크로니 거기에요?
여긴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는 막 스토리가 많진 않은데, 그냥,
여기, 야, 여긴 거지, 이제. 이거 레알 여기야, 레알 여기야. 삘 왔어, 삘 왔어, 삘 왔어.
레알, 레알? 오케이, 빌, 빌, 빌. 그 빌!
내 빨 내 삘 믿지?
오, 좀 가까워졌어.
아유. 내 삘 믿지?
가자, 가자.
이쪽으로 와.
아, 이거, 약간 노가다 탈출맵이야.
이 약간 노가다가 많이 필요한 탈출이긴 해.
노가다가 많이 필요해.
다시 올라가는 길인데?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아, 저 끝으로 가야 되나, 끝으로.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어서 가봐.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막혔잖아.
나 무서운데? 다시 돌아가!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면 편할 텐데.
아까 거기서 그 두 갈래 길에서 그 한 곳, 한 곳, 한 곳. 가자, 가자, 가자. 크롱님!
뭐야?
빨리 와요!
오케이.
나도 데리고 가요.
빨리 와요! 아, 진짜. 둘이 커플룩 입고, 둘이 똑같은 행동이 똑같아.
아,
<laughs>
와, 진짜.
이게 내가 블로사상.
아람님, 저 사람이 괴롭혀요.
네. 싸웠다면서요.
당연하지. 서버 괴롭혀야 돼.
그냥 싸워요, 그러면. 그냥 싸우면 되지, 뭐.
야,
야? 아. 나 블록 한 세트 있거든?
둘이 오픈.
뒤졌어.
아, 그딴 짓 하지 말라고.
야, 미안해.
<laughs> 제발 그딴 짓 하지
<laughs>
여, 여, 어, 미안해.
마요. 빨리 와요.
아,
뭐예요? 빨리 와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도끼 갖다 맞고 싶어? 빨리 와.
아, 그것도 버려.
알았어, 퇴.
<laughs> 아니, 뭐, 도라에몽이에요?
버렸어. <laughs> 와이 막타!
하나씩 다 나와. 하나씩 다 나와.
이거 신기한 거 보여줄까?
난 헬리콥터.
응.
이것도 이것도 있어.
아, 버려, 버려.
<laughs>
<laughs> 버려.
<laughs>
또 필요한 거 있어요, 친구?
뭐야. 그딴 거 만들지 말라고. 여러분. 그치, 그치.
배고파.
배고파? 참아.
배고파.
참아.
우리 친구 뭐 필요한 거 있어요?
밥 줘요.
배고파요.
밥 줘요.
꽃 씹어 먹으면 돼요. <laughs> 꽃 씹어 먹어요.
그 민들레꽃이에요?
윈들레 꽃은 먹어도 되는 거야.
그 전 만들어줘요, 그러면.
아, 전? 잠깐, 저 상자 있다, 상자 있다.
오, 상자다, 상자다. 근데 길 찾았다.
내가 먼저다.
오, 상자 사라졌어. 아니네.
아, 뭘 사라져요.
<laughs>
어! 아,
다행이다, 안 열었어.
자네에게는 행운이 없나 보구만. 여기서 죽을 줄은 내 계획에도 없었는데. 여러분,
우리
여기 아닌가 봐요. 갑시다.
돼진 거야?
아니, 우린 아직 살았어. 걱정 마.
이거 뭐지?
여기도 있어.
거기도 있어요?
상자 또 있어, 상자 또 있어?
아닌가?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올라가네?
이거 길 있는 거 맞죠?